네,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 기독교 교육과 독립운동 그리고 노블리스에 대해서 강의할 저는 조선대학교 이동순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종교와 관련한 이야기를 할 때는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우리 광주 전남 기독교, 특히 그들이 들어와서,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활동하면서 변화된 광주의 교육, 그리고 그들의 영향으로 이루어진 독립운동, 그 이후에 또 펼쳐졌던 기독교인들의 노블리스, 많은 생각들을 하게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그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기독교 교육과 독립운동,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독교인들의 노블리스에 대해서 전반과 후반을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 터인데요. 자, 이 관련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기독교가 어떻게 우리 광주와 전남에 들어와서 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그 선교사들에 대해서 먼저 알아봐야겠죠. 선교사들은 사실 뭐 이제 각 교단의 종파에 따라서 파견의 형태가 조금씩 달랐지만 우리 광주와 전남에 선교사로 들어오신 분들은 미국의 남장로교회, 남장로교 선교사들이 파견이 돼서 들어와서 활동을 하게 됐죠. 이제 이 남쪽은 주로 남장로 교단에서 활동을 했고, 지금 이제 우리 이북 북쪽에는 이제 다른 침례교라든지 또 다른 교단에서 주로 들어와서 활동의 영역을 더 많이 구축을 했는데, 특히 우리 광주 전남의 교육과 관련해서 그리고 의료와 관련해서 또 복지와 관련해서는 다 제가 여기에다가 옮겨 놓지는 못했는데 이분들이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죠. 특히 처음에 목포로 먼저 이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자리를 잡은 곳은 양동입니다. 광주보다 목포에 먼저 선교사들의 활동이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나서 양림동으로 또 선교사들이 들어오게 됐는데, 양동과 양림동은 조선 민간인들이 좀 뜸했었던, 거주하지 않았던 약간 외진 곳이었습니다. 양동은 유달산 자락에, 양림동은 잘 알고 계시다시피 사직공원 아래 언저리 쪽에 자리를 잡고 있었죠. 그곳에 터를 잡고 선교의 거점지로서의 역할들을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학교를 세우고 이런 활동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특히나 이제 이 교육과 관련해서는 유진벨 선교사의 활동과 영향이 지대했는데, 수피아, 숭일 이 학교를 개교하는데 큰 힘을 보탰고 실제로 이제 학교의 설립자이기도 하죠. 윌슨은 제중병원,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독교 병원을 열어서 의료 활동을 한 선교사이고, 우리가 변요한이라고 더 잘 알려진 프레스톤은 숭일학교 교장으로서 또 선교 활동에 힘을 보태셨던 분이고요. 또 포사이드 선교사는 의료인으로서 그리고 우리 광주의 첫 한센병원을 문을 열게 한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그레암 수피학교 이제 나중에 교장을 또 하시게 됐는데, 이분의 활동, 엘리자베스 요한나 셰핑, 우리에게는 서서평 선교사로 더 많이 알려진 분이죠. 이일학교를 열고 그리고 소록도 한센인 병원에 개원하게 하는 큰 역할을 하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플로렌스 루트 유하레라는 이름이 훨씬 더 우리들한테 익숙한데 수피아 교장을 지내게 됐죠. 이런 분들의 어떤 선교를 목적으로 들어왔지만 학교를 열고 그리고 우리 조선이 처한 현실 속에서 최대한 조선인들에게 선교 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더 어떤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그리고 반일본, 그러니까 반제 활동을, 반일본 활동을 더 적극적으로 하는 데 있어서 이분들도 기독교인이었기 때문에 더 적극적인 형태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많은 힘을 보태줬던 분들이 이제 이런 선교사들입니다. 이런 분들의 활동과 영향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로 교육 현장으로 이어지게 되지요. 그래서 먼저 광주 전남 기독교 교육과 이 교육이 또 독립운동으로 이어지게 되는 일련의 학생들의 활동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포의 영흥학교와 정명여학교, 그리고 광주의 숭일학교, 수피아 여학교가 설립이 먼저 되고, 순천의 매산학교는 또 조금 더 나중에 학교의 문을 열게 되는데, 순천의 매산학교는 전주 신흥학교와 또 같은 재단으로 역시 기독교 학교입니다. 학교들이 문을 열면서 우리의 조선인으로서의 가지고 있는 어떤 긍지, 민족교육도 동시에 이루어졌고, 서양의 근대식 교육 제도들이 그대로 학교 현장으로 또 이후에 어떤 주체적인 의식을 갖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미지에 보여주시는 분이 바로 이제 유진벨 선교사의 가족들. 이분들은 아주 굉장히 헌신하신 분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유진벨에 의해서 이렇게 학교가 문을 열게 된 숭일학교는 양림동 자락에 처음에 문을 열게 되었고, 이 양림동의 숭일학교 출신들은 또 이후에 기독교 청년회 활동을 통해서 지역에 또 봉사 활동을 적극적으로, 그리고 민족운동을 주도하는 데 또 적극적인 형태로 그들의 활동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수피아 여학교도 마찬가지로 유진벨 선교사가 문을 열어서 또 양림동 그 자락에 지금 현재도 그 교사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죠. 숭일학교는 이제 다른 지역으로 옮겨졌지만 수피아 학교는 그 자리에 그대로 역사성을 간직한 그 형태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만으로 정말 다행인데요. 수피아 여학교에는 박예순과 또 이 진신혜라는 교사가 큰 역할을 하면서 이 여학생들의 교육에 큰 힘을 보태는데, 지금 이제 앞으로 제가 말씀드리게 될 광주 3.1 만세 운동에 이 두 학교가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 두 학교의 학생들이. 그 중에서 지금 이 보여지는 요 이미지 속에 학생들은 수피아 여고, 수피아 여학교, 당시에 여학교 학생들입니다. 이 분들을 중심으로 이분들이 이제 실제로 광주에 있었던 3.1 만세 운동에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셨던 분들인데요. 그 과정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의 3.1 만세 운동, 1919년 3월 1일 서울에서 만세 운동이 일어나게 되지요. 3.1 만세 운동은 이후에 전국적으로 확산되었고, 일제가 아주 긴장했던 해가 바로 1919년입니다.
근데 이 1919년에 이 3.1 만세 운동은 서울에서 시작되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전국으로 확대되었는데, 광주에서는 3월 10일에 부동교 아래, 예전에는 광주천이 직강화 공사 이전에는 많은 모래밭을 이루고 있어서 그곳에 장이 열렸고, 그 장날 이 3.1 만세 운동이 일어나게 됐는데, 큰 장에서부터 학생들이 올라와서 작은 장에 이제 다 집결을 했어요. 집결을 하게 됐는데 그 학교 그 많은 집결을 하게 됐는데 집결한 학생의 100여 명이 바로 숭일학교 학생들이었고 수피아 여학교 학생들도 30여 명이, 그래서 위에 양림동 쪽에서 태극기 그리고 만세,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부동교 다리를 건너서 합류를 하게 되었죠. 그로 인해서 광주 이제 합류해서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합류한 인원들은 우체국 앞으로까지 계속 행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일제가 그걸 가만히 두진 않았겠죠. 말을 타고 와서 또 이 독립운동을 한 어린 학생들을 비롯해서 많은 학생들, 시민들을 가두었는데, 그리고 이제 이후에 일련의 재판의 과정들을 겪게 되죠. 김복현은 김철이라, 본명이 김철이에요. 김복현이라는 이름으로 보안법과 출판법 위반으로, 그리고 박예순 진신의 교사를 비롯한 또 나머지 76명에게는 이런 보안법 위반으로 이런 이제 그 수형이 내려지게 됐는데 투옥되어서 또 감옥 생활 옥고를 치르게 되었던 것이죠. 그 중에 우리가 반드시 꼭 알아야 할 분이 바로 이 윤형숙 지사입니다. 윤형숙 지사는 수피아 여학교 학생으로 양림동을 건너 내려와서 합류를 했는데, 태극기를 들고 만세 운동을 펼치던 중에 일본 경찰에 의해서 왼팔이 잘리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를 흘리면서 다시 오른팔로 태극기를 집어들고 또 만세 운동을 펼치게 되었던 거죠. 투옥되어서 보시다시피 이 사진 속에 한쪽의 눈을 감옥 안에서의 고문으로 한쪽 눈까지 실명하는, 그래서 3.1 만세운동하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분이 유관순 열사인데요. 유관순 열사 못지않은 이 수피아 여학교에 윤형숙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또 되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파가 목포로 이어지게 됩니다. 정명여학교와 영명학교로 이어지게 되는데, 지금 요 보시는 것은 영명여학교의 초기 교사의 모습과 학생들입니다. 광주 수피와와 숭일보다 먼저 개교를 했고요. 이제 먼저 또 선교사들이 들어가서 선교 활동을 했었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리고 광주에서 있었던 3.1 만세 운동은 목포로 확산되게 됐는데, 이제 목포의 정명여학교와 영흥학교 그리고 양동교회 신도들, 학교가 선교사들이 처음 들어와서 터를 잡았던 양동, 그래서 양동교회 신도들과 함께 대대적인 독립만세 운동을 전개하게 되죠. 지금 보시는 이 교장 김하각은 어느 날 비밀리에 광주에서 전해져 오는 봉투를 하나 받게 됩니다. 거기 안에는 독립선언서 그리고 28 독립선언서, 일본에서 조선 청년 독립단 이름으로 조선의 청년들이 일으켰던 28 독립선언서의 사본, 그리고 거기에 결의문까지가 다 그곳 안에, 가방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이 비밀리에 전달받은 봉투는 또 언제 그것이 그냥 전해졌다가 아니라 증빙된 자료로 정명여중에 천정 보수 공사 중에 그 실물들이 그대로 발견이 되었고요. 그것은 지금 현재 독립기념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은밀하게 이 준비를 해서 정명여학교, 영흥학교, 양동교회 신도들이 언제 4월 8일 날 광주에서 있었던 것보다 약 한 달 뒤죠. 광주가 이제 좀 조용해지니까 비밀리에 전달해서 이루어졌는데, 이 비밀리에 전달은 누가 했느냐라고 하는 게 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독립가는 당시에 정명여학교 학생들이 스스로 만들어서 불렀던 노래이고요. 이런 목포의 만세 운동은 그냥 1919년 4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1921년 이 학생들이 다시 주도적으로 독립만세 운동을 전개하게 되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1921년 11월 14일 영흥학교 그리고 정명여학교 학생들은 점심 12시를 알리는 그 소리에 맞춰서 일제히 태극기를 들고 교문을 박차고 나와서 남교동 쪽으로 독립만세를 부르면서 행진하게 되고, 그리고 시민들이 거기에 합류를 하고, 물론 이때도 양동교회 신자들이 또 거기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재판을 받게 되고 또 이후의 과정들 속에서 또 투옥이 되어서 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자, 이거는 당시에 그것을 보여주는 자료들인데요. 영흥학교 학생 3명, 그리고 천기례를 대표로 해서 정명학교 10명의 학생들이 최하 6개월의 징역을 선고받았다라고 하는 이 신문기사들이고 주소 이름들까지 이렇게 다 공개적으로 이런 것들은 많은 영향을 또 미치게 되지요. 이후에 이것들은 이제 학생들이 광주에서 일어나게 되는 1929년 또 광주 학생운동에 보이지 않는 동력 같은 것으로 작용을 했다고 봅니다. 순천 매산학교는 또 순천에서 이렇게 개교를 했는데 이 학교 학생들이 특별히 뭐 독립운동을 했다라고 하는 이제 언론 보도는 찾아보긴 어렵지만 순천 매산학교도 또 선교사들이 학교의 문을 열어서 또 여학교까지 개교를 했다라고 하는 사실들은 또 우리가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특히 일제의 신사 참배를 이 학교들은 다 거부를 했다는 거죠. 일제가 강요한 신사 참배를 거부하고 스스로 폐교를 해버리게 됩니다. 폐교를 하고 이후에 유아래 교장으로 있었던 유아래 선교사 같은 경우는 6개월 동안 강제로 구금해놨다가 나중에 추방을 시켜버립니다. 유아래 선교사는 해방 후에 다시 한국을 찾아 들어와서 한국에 들어와서 또 선교 활동과 다 하지 못한 이후에 일련의 또 일들을 행하게 되지요. 이분들의 이런 활동들, 선교사가 단순히 선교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학교를 열어서 민족교육을 통해서 그리고 이후에 조선의 독립운동에까지 그들의 영향이 지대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고 반드시 또 기억하고 또 기억이 아니라 또 그 정신들을 계승해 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